안녕하세요. 자석이마킹이원영입니다. 오늘도 달리기를 하러 나왔습니다. 이제 달리기 한 지 이제 9개월째인데요. 어제는 달리는 거를 계속 찍었는데 말이 없으니까 너무 다시 봤는데 유튜브에 올렸는데 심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야기를 하면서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달리기를 하면서 9개월 동안, 8개월 동안 지금 다 뛰었고 거의 한 3, 4일 빠졌나? 올해는 한 번도 안 빠지고 조금이라도 뛰었는데요. 달리기를 하면서 제가 느낀 장점은 체력이, 전 슬로우 조깅을 하는데 빨리 뛰지 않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천천히 뛰는데 체력이 진짜 많이 좋아졌습니다. 피곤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좀 차분해지는 것 같아요. 심장을 뛰게 하면서 조금 사람이 좀 차분해지는 것들이 저는 그 느낌이 좋더라고요. 땀을 흘리고 나면 좀 차분해지더라고요. 그리고 머리가 맑아져요. 집중력이 좋아지고 좀 잡생각들이 좀 사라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유튜브에 찾아보니까 그렇게 달리는 사람들이 저랑 비슷한 그런 <laughs> 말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달리기 하면 진짜 좋은 점들이 많구나 하면서 꾸준히 달리고 있습니다. 목표는 제가 죽을 때까지 달리고 싶은데요. 나이가 들면 달리기 어렵겠죠. 그래서 뛸 수 있는 한 꾸준히 뛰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주위 사람들을 만나면 달리기를 추천해요. 진짜 체력이 좋아지니까 좀 옆에 사람도 챙길 수 있고 제가 할 일을 더 할 수 있어요. 아침에 보통 5시에서 6시 사이에 눈이 떠지는데, 좀 늦게 일어나더라도 6시에서 7시 사이에 눈이 떠지는데, 그러면은 제가 평소보다 할 일을 더 할 수 있고 하루가 길어져요. 그러면은 시간을 쓸 수 있는 것들이 일상에서 그런 부분들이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하루가 기니까 피곤해요. 그래서 저녁에 잠을 잘 자요. 전에는 잠을 잘 못 잤는데 불면증도 있고 약간 우울증 같은 것도 있고 막 잠을 걱정이 많아가지고, 근데 지금은 기상하고 달리고 일하고 저녁에 수면하면 잠을 그래도 예전보다는 푹 자는 것 같습니다. 잠의 질이 좋아지니까, 수면의 질이 좋아지니까 정말 컨디션이 많이 좋아졌어요, 예전보다. 정말 달리기의 장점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차분해지니까 화가 예전보다는 덜 나는 것 같아요. 화날 일이 조금 줄어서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집중력도 좋아지고 건강을 위해서 나중에 또 이런 달리기가 심혈관 질환이나 그런 뇌경색 이런 병들의 그런 병들이 일어날 확률을 30-40% 낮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도 미리 예방하고, 또 무릎 관절에도 근육들을 잡아주니까 천천히 달리니까 부담 없으면서 하체 근육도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축구할 때도 체력이 있으니까 좀 더 도움 되는 것 같고, 저는 죽을 때까지 <laughs> 하나만 하라면 운동 달리기를 하고 싶습니다. 두 가지를 하라면은 달리기랑 축구를 하겠습니다. 축구를 하고 싶습니다. 이 정도 속도로 천천히 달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15분에서 한 20분, 30분 정도? 그 정도만 뛰고 있습니다.
오늘은 비가 와서 날씨가 안개 끼고 좀 운치가 있습니다. 뛰면서 이야기를 하니까 좀 덜 심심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20분 정도, 20분만 뛰려고 합니다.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밖에. 여기는 다리 밑이어서 비가 맞지 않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이번 주에 또 제가 또 사랑하는 제자들이 또 주말 리그가 있는데 다치지 않고 또 경기 잘 준비해서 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을 가끔 시간이 날 때 아이들을 만나는데 아이들이 제 말을 잘 들어주고 정말 운동도 꾸준히 하고 있고 정말 좋은 아이들을 만난 것 같아서 아이들을 만나면 기분이 좋습니다. 제 인생의 소중한 선물들입니다. 주위에 좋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요즘 사소한 것에도 감사하려는 그런 마음을 가지려고 해요. 감사함을 계속 가질 때 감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 같더라고요. 웬만하면 짜증 안 내려고 하고, 짜증 나는 일이 있겠죠. <laughs> 저도 화나는 일이 있는데 그래도 감사하려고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소한 거라도 이렇게 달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건강한 몸으로 이렇게 달리는 것 자체가 정말 축복입니다. 아프면 일도 못하고 달리지도 못합니다. 아프지 않은 게, 아프지 않고 살아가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정말 감사합니다.
매일같이 달리는 게 아침 루틴이 됐어요. 하루를 길게 쓰니까 좋아요. 그리고 자석이마킹 채널이 프리스타일 축구도 하고 이마 위에 물건 세우고 이런 건데 여러 가지 축구 영상도 찍고 지금은 달리기를 하고 있어서 달리기를 한번 꾸준히 찍어보려고 합니다. 올해 목표는 올해 끝까지 꾸준히 달리는 게 목표입니다. 벌써 10분을 뛰었습니다. 오늘은 20분만 뛰겠습니다. 할 일이 있어서. 여러분도 한번 유산소 운동 달리기를 도전해보세요. 전 달리기가 저에게 맞는 것 같아요. 달리기가 아니더라도 사이클이나 자전거나 수영이나 심박수, 심장을 뛰게 하는 운동을 하면 좋다고 하는데 저는 달리기가 좀 맞는 것 같아요. 아침에 좀 나오는 게 처음엔 어려웠는데 지금은 그냥 눈이 떠지면은 그냥 나옵니다. 습관이 됐어요. 몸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은 초보 러너입니다. 러너. 새소리가 들립니다. 새소리. 이 새소리, 차 소리, 그리고 제가 호흡하는 소리, 공기, 지면에 닿는 발의 느낌, 땀 흘리는 느낌.
바람이 오늘 많이 시원하네요. 느낌이 좋습니다. 근데 달리기 하면서 많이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 매일같이 달리다 보니까 아침에 불편한 일을 해냈다는 그런 자신감이, 그런 자기 효능감이 생기고 하루를 시작한다는 게 제 삶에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새소리 들리세요? 새소리? 자연. 한 15분 뛰면 그때부터 이제 땀이 좀 나기 시작합니다. 상쾌합니다. 트랙에 어르신들이 많아요. 열댓 명 되는데 다들 걷고 계십니다. 뛰는 분도 한 분 아직 계셨는데 지금은 다 걷고 계시네요. 오늘 월요일인데 다들 화이팅입니다. 달리다 보면 처음엔 천천히 달리는데 어느 순간에 제가 더 막 빨리 달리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때는 뭔가 달리기에 취하는 느낌? 근데 거의 15분 뛰었습니다. 5분만 더 뛰고 들어가겠습니다. 꾸준히 달리는 거를 유튜브에 올려보려고요. 브이로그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시간을 내기가 쉽지 않네요. 밖에 산이 있는데, 옆에 산이 있는데 보시면은 산이 있습니다. 운치가 있죠.
무언가를 꾸준히 한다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은 저는 한 발 한 발 디뎌보려고요. 약간 노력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엄청 잘하진 않지만 노력하면은 그래도 그 분야에서는 좀 감각이 반복을 통해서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잘할 수 있다는 거를 많이 느껴가지고 하는 데까지는 해보려고 합니다. 제 좌우명이 하면 되고 안 하면 안 된다. 어쨌든 하면 하는 만큼은 남아지니까 그 생각 가지면 조금은 더 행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1분 남았습니다. 땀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보이시나요? 아, 옆구리가 찔려요 지금. 옆구리가 찔립니다. 옆구리가 찔려요. 20분. 오늘 20분 뛰기 완료입니다. 아침 루틴 성공! 뒤에 보이세요? 아, view가 오늘 좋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